대미관세, 즉 미국과 대한민국과 하는 그 무역 관세 협의에서 십오 퍼센트로 최종적으로 합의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관세 협상이 잘 된 걸로 보이시나요? 아니면 잘 안 된 걸로 보이시나요? 이 협상에서 잘 되었다라고 평가하는 사람과 망했다고 평가하는 사람, 이렇게 나뉘고 있습니다. 각자 이제 어떤 관점으로 해석을 하기에 그러는 건지 한번 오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어떤 지표를 평가를 할 때 좋은지 나쁜지는 상대평가를 통해서 보통은 알 수가 있어요. 삼성 갤럭시가 좋은가요? 아니면은 아이폰이 좋은가요? 자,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시험을 봤는데 백 점 만점 중에서 구십 점을 맞았어요. 그러면은 이 사람은 시험을 잘 본 걸까요? 잘 본 게 아닐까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 얼핏 보면은 잘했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지만 전교생이 만약에 천 명이 있고 이 천 명 중에 구백 명이 백 점을 맞은 그런 시험이다. 그리고 그 시험에서 어떤 한 학생은 구십 점을 맞았다 라고 하면은 거의 이제 꼴찌에 가까운 성적인 건데, 이런 정보를 주고선 구십 점을 맞았다라고 평가를 한다면은 이거는 못 봤다고 평가를 할 사람이 많겠죠. 자, 그러면은 다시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갤럭시가 좋나요? 아니면은 아이폰이 좋나요? 아까 전에 제가 질문을 말씀드렸을 때는 분명히 둘 중에 하나를 고르셨을 거예요. 취향대로 갤럭시를 고르는 분이 계셨을 거고 아이폰을 고르는 분이 계셨을 거고요. 그런데 정답은 둘 다 좋죠. 자, 그러면은 우리는 세상을 보통은 상대평가로서 평가를 하는 거고, 우리 역시도 다른 나라가 어떻게 협상했는지를 봐야지 우리나라가 협상을 잘 했는지 못했는지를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도 선진국이기 때문에 이 선진국 중에서 자유주의의 진영에 있는 그런 국가들하고 비교를 해야 맞는 거지, 상대적으로 지디피가 좀 낮은 국가라든지 아니면은 공산주의 진영에 있는 국가라든지, 그것도 아니면은 그냥 반미 진영에 있는 그런 국가인지 뭐 이런 곳들이랑 이제 비교를 한다면 그건 오류가 너무 심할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우리가 비교할 수 있는 국가는 일본과 유럽의 몇 개국 정도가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유럽은 이유에 포함된 국가는 이유를 통으로 묶어가지고 이번에 관세 협상을 하였으니까 일본과 이유 정도가 우리나라하고 이제 비교를 할 수 있는 그런 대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각자 국가가 몇 퍼센트의 이번에 대미 관세 협상에서 협상이 되었느냐? 전부 십오 퍼센트에서 협상이 됐습니다. 영국은 십 퍼센트의 협상이 되었고, 참고로 캐나다하고 멕시코처럼 국가하고 이제 연접이 되어 있는 그런 국가 같은 경우에는 관세가 굉장히 높게 이번에 협상이 되었어요. 그건 이제 왜 그런가 하고 생각을 해보니까 캐나다도 그렇고 멕시코도 그렇고 거의 미국하고 한 나라처럼 왔다 갔다 하죠. 취업도 자유롭고 소비도 자유로워요. 그렇다라는 거는 미국에서 돈을 벌어가지고 캐나다에서 소비하고 충분히 이럴 수가 있는 거죠. 물가가 다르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그런 국가한테는 관세를 좀 높게 매겼습니다. 그래서 캐나다는 삼십오 퍼센트, 멕시코는 삼십 퍼센트예요. 자, 그러면은 영국이나 아니면 국경이 붙어있는 그 멕시코나 캐나다를 제외한 선진국 국가들은 십오 퍼센트의 협상을 하였다는 것으로 보이고, 결론만 놓고 봤을 때는 트럼프는 십오 퍼센트를 마음에 염두를 해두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무언가를 가지고 온다라고 하면은 십오 퍼센트 선에서 협상을 짓겠다라고 생각을 애초에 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른 국가들하고 같으니까 뭐 마냥 좋진 않지만 그래도 우리나라도 선방했다. 뭐 십팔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 오를 수도 있었지만 그래도 뭐 최저인 십오 퍼센트 선에서 해결이 됐나 보네. 선방을 잘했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을까요? 신은 디테일에 있다라는 말이 있어요. 보통은 이제 수정을 해가지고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라는 표현을 더 많이 쓰는데, 이번 관세 협정이 되기 전 단순 평균 엠에프엔, 여기서 이제 엠에프엔이라고 하는 거는 최혜국 대우를 얘기를 합니다. 즉 너네하고 다른 나라가 한 협상이 우리나라랑 했던 협상보다 더 좋네? 그러면은 우리도 적용시켜줘 라는 것이 최혜국 대우라는 건데, 일본은 삼 점 구 퍼센트예요. 즉 기존에 삼 점 구 퍼센트였다가 십오 퍼센트가 된 거니까 십일 점 일 퍼센트가 상승을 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나라는 몇 프로냐? 같은 자료로 봤을 때는 십삼 점 사 퍼센트예요. 아, 그러면 우리는 대미 관세가 십삼 점 사 퍼센트였다가 십오 퍼센트로 올랐으니까 일 점 육 퍼센트밖에 안 오른 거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우리나라는 미국하고 관세가 영 퍼센트예요. 한미FTA, 즉 자유무역 협정을 통해서 이 두 나라는 그동안 관세가 없었었습니다. 물론 이 자료가 이 미국한테 붙는 관세는 아니고 평균적인 관세를 여기에 이제 표현을 한 거예요. 그리고 수출할 때가 아니라 수입할 때의 관세입니다. 그럼 일본도 사실 제가 아까 전에 삼 점 구 퍼센트를 말씀드렸는데 요거보다 더 낮을 수도 있고 뭐 더 높을 수도 있어요. 근데 더 낮아봤자 뭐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정도 수준일 거고, 높아봐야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수준에서 아마 서로 상호 간의 관세를 매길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 지표를 굳이 가지고 온 거는 우리가 높으면 상대방도 높을 것이고 우리가 낮으면은 상대방도 낮을 것이니까 이제 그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상대방도 유추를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자료를 가지고 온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를 보면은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이 관세가 굉장히 비싸요. 저도 이번에 알았는데 이렇게 관세가 높은 줄 몰랐습니다. 근데 우리나라가 이렇게 높은 이유는 이제 쌀 같은 농산품의 관세가 굉장히 높다고 해요. 그리고 이게 이제 평균치로 들어간 거다 보니까 이렇게 관세가 높은 걸로 이제 표기가 되어 있는데, 농산품에 대해서는 마치 그 쇄국 정책처럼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의 어떤 농산품들을 철저하게 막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우리나라의 식탁 물가를 올리는 주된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우리나라의 농업을 보호하는 원인이기도 하고요. 자, 여튼 우리나라는 미국과 에프티에이 협정이 맺어져 있어서 영 퍼센트였는데 십오 퍼센트로 올라간 거니까 무려 십오 퍼센트나 인상이 된 거고, 일본은 한 삼 퍼센트 정도가 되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십이 퍼센트의 관세가 오른 거죠. 이거 이제 자동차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일본은 기존의 관세가 이 점 오 퍼센트였는데 플러스 십이 점 오 퍼센트가 된 거예요. 참고로 이유도 기존에 이 점 오 퍼센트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나라들은 한 십이 점 오 퍼센트가 올랐는데 우리나라만 십오 퍼센트가 오른 거예요. 자, 그리고 관세만 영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오른 게 아니라 어, 미국에 대한 투자를 사천오백억 달러를 한다고 합니다. 이건 이제 한화로 치면은 육백이십조 정도가 되는데, 참고로 일본은 오천오백억 달러, 즉 칠백육십조 정도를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나라는 일본하고 좀 비슷한 수준으로 보통 생각을 많이 하니까 일본보다는 그래도 낫구나. 관세율은 뭐 똑같이 십오 퍼센트가 됐지만 일본은 무려 천억 달러나 더 투자를 했네 라고 생각을 하고 일본은 이겼다 라고 볼 수도 있지만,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선진국이에요. 인구도 두 배나 많습니다. 참고로 일본의 지디피는 한 사조 달러 정도가 되고 우리나라는 일조 팔천억 달러 정도가 돼요. 두 배가 넘게 일본이 우리나라보다 지디피 규모가 큽니다. 이유는 연합이니까 뭐 지디피의 규모는 말할 것도 없이 엄청날 거고, 독일 한 국가만 봐도 일본보다 더 높습니다. 그런데 그런 이유도 육천억 달러를 투자를 한다고 해요. 즉 지디피 대비했을 때 우리나라가 투자율이 엄청나게 높은 거예요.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질문을 하겠습니다. 이번 한미 상호 관세 협정 잘한 걸까요? 아니면은 잘 못한 걸까요? 자, 똑같이 시험을 받고 다 같이 오십 점이 나왔는데 다른 나라들은 칠십 점에서 오십 점이 된 거고 우리나라는 백 점에서 오십 점이 된 겁니다. 참고로 다른 나라의 재산은 일억인데 학원비를 오천만 원만큼 써가지고 이십 점이 떨어진 거고, 우리나라는 재산이 일억인데 일억을 다 써가지고 백 점에서 오십 점이 떨어진 거죠. 그래서 뭐 잘한 거냐 아니면 잘 못한 거냐 라는 이 평가 같은 경우에는 중도층을 제외하고는 정치 색에 따라서 평가를 할 겁니다. 리얼미터에서 여론조사를 했을 때 응답자의 육십사 퍼센트 정도가 잘했다라고 평가를 했는데, 이거는 지금 이재명의 지지율이 높게 나와가지고 그런 걸로 보여요. 지지율하고 거의 비슷한 수치죠. 만약에 윤석열이었다, 대통령이 윤석열이었고 윤석열 정부 때 똑같은 결과를 가지고 왔다 라고 하면은 아마 잘했다가 뭐 삼십 몇 프로, 못했다가 육십 몇 프로 이렇게 정확하게 반대가 나왔을 겁니다. 실제로 에프티에이를 주장한 거는 노무현이었고 체결은 이명박이었지만 우파는 노무현을 욕했고 좌파는 이명박을 욕했어요. 그리고 저 응답에서 답을 해주는 사람은 좌건 우건 극렬 지지자일 겁니다. 여러분들 보통 그런 거 전화 오면은 대답 안 하고 그냥 끊어버리시잖아요. 저도 그러는데 요거를 끝까지 기다렸다 그거를 계속 응답을 해준다 라는 것 자체가 이미 극렬 지지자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극렬 지지자들한테는 어떤 수치가 중요한 것도 아니고 이번이 객관적으로 봤을 때 잘 된 거냐 못 된 거냐가 중요한 것도 아니겠죠. 그냥 우리 편이 누구냐, 우리 편이 잘했다네 그러면 잘했다에 투표를 하는 거고, 우리 편이 못했다네 그러면은 못했다에다가 투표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객관적으로 보실 수 있겠죠. 극렬 지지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극렬 지지자가 아닌 여러분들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이게 잘한 협상인가요? 아니면 잘하지 못한 협상인가요? 근데 여러분들도 이게 당연히 나뉠 수밖에 없어요. 그게 뭐 좌우의 어떤 정치색에 따라서 나뉘는 건 아닐 거고, 이번 관세 협상으로 이득을 보는 사람은 칭찬을 할 것이고 손해를 보는 사람은 욕을 할 겁니다. 그게 사업을 하던 아니면 직장을 다니던 그것도 아니면은 그냥 가정주부일지라도 각자 자기한테 오는 영향이 있어요. 그 영향에 따라서 아마 다르게 평가를 할 겁니다. 자, 일단은 판 자체가 미국 중심의 판이어서 어차피 우리가 이기는 협상 그런 거는 없었어요. 피해를 얼마나 덜 보냐의 싸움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잘했고 못했고는 뭐 여러분들이 각자 평가해서 각자 알아서 살아가시면 돼요. 그런데 관세라는 게 꼭 낮은 게 백 점이고 높은 게 영 점일까요? 즉 관세라는 게 영 퍼센트인 거는 백 점이고 십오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인 거는 빵 점이고 이런 걸까요? 자, 이번 관세 전쟁의 시작은 트럼프가 미국의 무역 적자 국가들을 나열하면서 자신들이 흑자를 봐야 된다, 뭐 좀 더 정확하게 얘기했을 때는 적자를 보면 안 된다라고 이제 표현을 해가면서 이번 관세 전쟁이 시작이 된 거예요. 자, 그런데 이 표만 봤을 때는 중국이 미국한테 이천구백사십사억의 달러를 벌고 있고 미국은 이천구백사십사억 달러만큼 중국한테 손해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 미국이 손해를 보고 있고 미국 돈을 다 저 중국 놈들이 가져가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죠. 자, 그런데 무역이라는 거는 서로가 필요에 의해서 필요한 물품을 사고 상대적으로 많은 거는 상대 국가한테 싸게 팔고 이러면서 하는 게 무역이에요. 중국에서 사과가 많이 나면은 미국에서 나는 사과를 직접 재배해서 먹는 것보다 더 싸게 먹을 수 있으니까 무역을 통해서 중국에서 사과를 들여오는 거겠죠. 그렇다라는 얘기는 만약에 미국이 중국하고 무역을 안 했다라고 하면은 이 이천구백사십사억 달러만큼의 손해를 보는 게 아니라 오천억 달러만큼의 손해를 볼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물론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 돈은 이제 미국 내에서 미국인이 벌어가는 거니까 문제가 없다 뭐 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지만 이거는 제가 느꼈을 때는 정말, 정말로 이제 단편적인 얘기인 것 같아요. 사과를 수입해서 먹으면 삼천 원인데 사과를 직접 생산을 해서 먹으면 이만 원이다 라고 한다면은 누가 사과를 먹겠습니까? 그냥 부자들만 먹는 그런 과일이 될 거예요. 자, 그런데 이거를 트럼프가 과연 몰랐을까요? 당연히 알지만 프레임에 가둬놓고 싸워야지 본인이 유리한 판에서 싸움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둬놓고 싸운 걸로 저는 해석이 됩니다. 자, 그럼 트럼프가 왜 이렇게 세계를 대상으로 이렇게 관세 가지고 뭐 이번에 이렇게 몇 달 동안 이렇게 난리를 쳤냐? 그리고 이 관세가 사실은 미국 자체한테도 안 좋다라는 걸 트럼프가 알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트럼프가 왜 이렇게까지 추진을 했느냐? 제가 생각했을 때는 트럼프가 원하는 거는 관세보다도 투자를 얻어내는 게 이 트럼프가 진짜로 원하는 그런 결과였을 겁니다. 어차피 관세가 본인들의 인플레이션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를 알 거고, 미국은 지금 국채를 발행할 여력이 없습니다. 발행은커녕 지금 만기가 눈앞이어가지고 갚아야 되는 그런 시점이에요. 그래서 지금 미국은 화폐 가치를 하락시켜가지고 국채를 갚을 것이다 라는 얘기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일본이나 중국 등 미국의 국채시장 큰 손들 까지도 이제 미국에 대한 신용이 떨어져가지고 국채를 더 이상 안 사요. 그래서 이 기사를 잠깐 읽어드리자면, 국채를 사줄 곳이 줄어드는 것은 미국의 큰 고민거리였다. 일본과 중국 등이 보유량을 계속 줄이고 있기 때문이다. 참고로 이 기사는 뭐 관세에 관한 기사는 아니고 스테이블 코인에 관한 기사이긴 하지만 이 국채 만기에 관한 문제를 해결하는 게 트럼프의 가장 큰 숙제인 거를 이 기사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번 관세 같은 경우도 이거를 뭐 무역 흑자를 내기 위해서 한다기보다는 뭐 그렇게 관세를 서로 간에 높이면 그게 과연 무역 흑자가 날까요? 안 나겠죠. 그러니까 그런 것보다는 어떤 이 국채에 관련돼 가지고 본인이 좀 유리한 입장에 좀 서야겠다라는 그런 초점에서 이 트럼프가 관세 전쟁을 시작한 것 같습니다. 국채 발행은 현실적으로 쉽지 않고 경기 부양을 위해서는 기반시설이나 아니면 산업시설 이런 데다가 이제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 돈을 마련을 하기 위해서 관세를 가지고 상대를 겁먹게 하는 게 최고다라고 아마 생각을 해서 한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기업들 전 세계 상위권 랭크는 대부분 미국이 차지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기업들 대부분이 소프트웨어 회사입니다. 뭐 테슬라나 코카콜라 같은 그런 제조업 회사도 있지만 미국의 현재 막강한 힘을 지탱을 해주는 거는 아무래도 소프트웨어 파워예요. 그리고 이런 소프트웨어 회사한테는 놀랍게도 관세가 없습니다. 즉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그 유튜브 같은 거에 한국 시청자가 후원을 하고 거기다가 광고를 맡기고 해가지고 유튜브가 돈을 벌어도 유튜브는 한국한테 관세를 안 낸다라는 거예요. 그것뿐만 아니라 엔비디아나 테슬라를 통한 반도체 위탁 생산도 제조업이죠. 그럼 그 제조업은 관세가 붙냐? 현재 테슬라 칩을 생산하기로 한 공장이 어디죠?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미국 텍사스에 있는 삼성 반도체 공장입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관세가 없다는 얘기예요. 결국에 트럼프 입장에서는 투자는 한 번에 이렇게 목돈을 받아가지고 늘렸어요. 그리고 관세를 통해서 진입장벽을 계속 높일 겁니다. 그러면은 외국의 거대한 기업들이 계속 미국으로 들어오겠죠. 미국에서 직접 만든 어떤 회사 말고도 좋은 회사들이 미국 회사가 되면은 결국에는 미국의 상위 랭크가 계속 쌓이는 겁니다. 물론 이게 미국에서 생산하는 삼성의 칩이 관세가 있는지 없는지는 명확하지 않은데 현대차는 미국에서 생산하는 게 관세가 없는 걸로 보여요. 삼월 달에 현대차가 미국의 공장을 만들겠다라는 얘기가 나왔을 때도 이 관세에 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 이번에 이제 진보당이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면 수출 자동차 판매 가격이 상승하게 되고 미국의 압박과 연결되어 미국 현지 생산 확대로 이어진다라고 하는데, 현지 생산 확대라는 뜻은 미국 내에서 생산한 건 관세가 없으니까 그쪽에서 생산을 할 거다라는 걸로 저는 해석이 되고, 그렇다라는 얘기는 현대자동차 미국 공장 같은 경우에는 그쪽에서 생산을 하는 거를 미국인들한테 팔아도 관세가 없을 것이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여쭤볼게요. 이번 관세 협상 잘한 협상입니까? 아니면 잘 못한 협상입니까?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참고하고 다음번에 제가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